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가 지난 2010년 민주당 최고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칭화대 석사 학위를 받았다는 논란에 중국 출입국 비행편 기록을 공개했다. 김 후보자는 19일 자신의 SNS에 중국 최고의 명문대가 요구하는 수업과 시험을 다 감당했다며 2005년 2월 19일부터 2018년 1월 12일까지 자신이 중국으로 오간 출입국 일자, 출국 비행기 편명, 체류 기간이 적힌 문서를 함께 올렸다. 그러면서 미국 로스쿨의 3년 박사과정과 중국 로스쿨의 1년 석사과정을 동시에 진행했다며 칭화대 중국법 석사과정의 학점을 미국 법무 박사 학점으로도 인정받았다고 썼다. 한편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 초대 내각 인사들을 검증하기 위한 태스크포스 구성을 준비 중인 것으로 확인됐다. 국민의힘 원내 관계자는 인사검증 TF 구성 시점에 대해서는 지난 2019년 조국 사태가 벌어졌을 당시 조국 검증 TF를 꾸리는 것처럼 검토하고 있다고 했다.
도와주시기 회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외교안보 사회복지분야의 현안 점검 계셨는데 전 지역 대화를 강조해달라고 하시고 계신지 오늘 말씀을 듣고 확인해 보도록.